나는 이분이 좀 잘 될 것 같은데. 이분. 난 이분이 좀 잘 될 것 같은 느낌이 있어, 약간.
그래서 지금 런각을 받는 것이다.
아, 그리고 가앙대전 16강 선발을 위한 최종 예선 8월 17일 목요일날 있습니다. 그거 알고 계시고요. 예.
꼬마갖고 좋은데 햄스터 이미지에 딱 들어맞잖아요.
아니 어제 777개 막 팬가입도 해주고, 아니 싸주고 응원한다고.
<laughs> 어? 뭐야? 남순님 오셨다. 남순님 안녕하세요.
어떻게 하는, 경운기 댄스. 아니 왜 얼굴 저 수염. 요가가 이분도 진짜 이분 유연해.
진짜야? 뭐야? 맞습니까?
NS 파덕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진짜 맞습니까? 파덕님 한 개 감사합니다. 지금 조용히 지켜보시고 계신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유연하신 거 장기 한 번만
와!
NS 남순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보여주세요. 어제 고맙습니다.
헐, 남순님 100개 감사합니다. 100개 감사합니다.
이분 진짜 짱이야 근데.
드렸어요. 드렸어요.
안녕하세요. 유연하신 거 장기 한 번만 보여주세요. 어제 고맙습니다.
아, 얘 왜 이렇게 울려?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유연한 거 장기 한 번만 보여달라고. 유연한 거. 나 유연한 거? 다리를 찢어볼까? <laughs> 맞아, 그분 진짜 남순님 팬이신 건지 아니신 건지.
동굴이야, 동굴.
어제 그래서 저 울었잖아요.
뭐로?
<laughs> 다리라도 한번, 근데 이게 제가 다리가 짧아요, 지금. 다리가 짧은데. 와, 대박, 오셨어. 이렇게 또 와주셨어. 후야, 차차차차, 차차차차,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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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아, 진짜 유연하다니까?
아니, 장난친 게 아니라, 요새 진짜 이거를 다리 찢기 하라고 하신 분이 하도 없으셔서 그런지, 하도 안 찢었더니 조금 아프네요.
끝이야? 저거 말고 더 신기한 거 있지 않아요?
예, 여기가, 여기 허벅지가 안쪽이 솔직히 좀 땡겨요. 예. 땡기네요. 이거 말고, 뭐 어떤 거? 이런 거?
원고 형님 여기 열혈이었어?
이거 저번에 보여줬던 거 이거요? 이거? 이런 거요?
연체동물이야, 연체동물. 연체동물이야.
아니, 근데 남순님이 PT8번 봐서 뭐해?
PT8번 왜? PT8번 내 전문인데?
<laughs> PT8번 계속 보고 있으면 지겹지 않나요? 지겹지 않나요? 와, 나 진짜 PT8번 맞아. 여러분들이 자세교정 겁나 해주셔가지고, 엄청 해주셔가지고, 나 그거 뭐냐.
몇 갠데 222개 얼굴 낙서하고 PT 8번 3번.
50번인가? 왕복으로 한 번이니까 50번이면 솔직히 100번이라고 보면 되잖아요.
경운기 댄스.
그거 연속으로 엄청 많이 했었잖아요.
약간 뭐라 해야 되지? 깡냉이식 운영 같은 그런 느낌이야. 이 깡냉이식에 약간 이렇게 막 적어놓고 막 그 약간 그거 하거든.
몇 번도 한 번 또 하고 막 반복해가지고 계속 했었잖아요, 진짜. 아, 근데 진짜 완전 나쁜 게, 그래도 여자인데 핸디캡을 안 줘. 아무도 핸디캡을 안 줘. 역캠 안 한 내가 잘못이지. 내가 잘못이죠.
왜,
처음에 할 때는 머리 누워서 했는데, 머리를 갑자기 들으시라네? 그래서 머리도 들고 정석으로 맨날 하지요.
수염에, 다람쥐 옷에. 이거는 역캠이 아니라,
처음에는 봐줬었는데, 나중에는 안 수염에 다람쥐.
이 역캠이 아니라, 이거 내가 볼 때는,
남수님은, 예, 이렇게 덥게 입고 있으신 거, 덥게 입고 있는 거 굉장히, 예, 불편해하십니다.
아니, 그게 아니라 게임 BJ도 저렇게 안 입고 있거든.
<laughs> 이 교복 마냥 요즘 너무 자주 입죠? 예, 남수님, 예, 눈호강 시켜드리지 못한 점 굉장히 죄송합니다.
아, 게임 BJ도 저렇게.
<laughs> 와주셨는데, 다람쥐 옷을 입고 있는 점, 예.
신기해서요. 신기해서.
그래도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예, 갑자기 지금 다, 뭐야, 59, 뭐라고 읽어야 되냐. 갑자기 또 버벅거리네?
어제 고마워서요.
59명이 지금 시청해주시고 계세요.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추천 질차 한 번씩들 부탁드릴게요. 그냥 와봤어요. 어제 고마워서요. 아니에요. 아, 진짜 훈훈하고 너무 좋네요. <laughs> 지금 남수님이 와주셔가지고 제가 또 고마워서 방 한번 가보고 또 제가 갔더니 남수님도 또 와주시고 너무나 감사합니다.
노래 하나 불러드릴 테니, 댄스 한번 주고받을까요?
예, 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수염, 입가에 수염 패시브냐고? 아니, 이게 은근슬쩍 트레이드마크 같이 됐어. 노래 왜요? 노래를 하나 불러주신다고요? 댄스를 주고받자고요? 춤 겁나 못 추는데 해도 될까요?
아, 맞다, 맞다, 댄스 못 추지.
<laughs> 전화로? 전화로?
아, 맞다, 댄스. 아, 맞다. 댄스 못 추지.
완전 실망하실 텐데 여러분들 제 팬분들은 아시겠지만 저 춤 안 시켜요. 저 춤을 안 시켜요.
좋아하는 가수 있어요?
<laughs> 남수님 보셨잖아요, 그때.
네, 아, 보기 싫더라고.
보셨잖아요.
자, 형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좋아하는 가수 있어요? 누구 있지? 뭐, 포맨, 임창정, 뭐, 한동근, 막, 이런 분들? 이런 분들? 그런 발라드 좋아해요. 요즘, <laughs> 맞아, 요즘 가수를 몰라. 아니, 나이가 몇인데 맨날 옛날 노래만 듣고 자빠졌어요.
포맨 할게요. 제 거 들어오세요. 그리고 리액션 서로 한 번씩 보여주게 해요.
포맨! 오! 진짜 불러주시나요?
네, 내가 불러줄게요.
지금 방송 중이신가요?
<clears throat>
대박, 대박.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햄찡, 햄찡.
자, 잠시만요. 오, 노래 불러주신대. 나 이거 근데 이거 엄청 오래 걸려. 잠깐만. 설정 겁나 못해. 오, 켜야 되는데, 설정 겁나 못해. 겁나 못해, 어떡해. <laughs> 설정 겁나 못해. 잠깐만.
원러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일단 남수님이 오라고 하셨으니까 들어가야지요. 들어가야지요.
포맨, 포맨.
이건가?
너 누구냐?
<clears throat> 들리십니까?
NS수하하님 별풍선 1개.
아, 또 없네. <clears throat> 아, 들어오셨어요? 아, 반갑습니다. 아, 어제 너무 저한테 이렇게 들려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려가지고, 놀러 왔어요. 네, 놀러 왔는데, 아유, 감사합니다. 아무튼 제가 노래 하나 부를 테니까, 닭가로 뭐 댄스나 뭐 이런 거 상관없으니까 아무거나 좀 부탁드릴게요. 괜찮겠죠?
그렇죠. 얼굴 이쁜데 좀 이쁜 얼굴 조금 썩히지 말고 좀 이쁘게 좀 있으세요. 그 뭐 맨날 그 수염 뭐 나도 옛날에 그 수염 그리다가 욕 존나 먹고 안 하는데 솔직히 그거 그리고 있으면 웃기긴 하거든요. 예, 웃기긴 한데 좀 이게 좀 그 옷도 좀 이쁘게 좀 입고 있으세요. 꼭 좀 섹시한 옷 아니더라도 부탁 좀 드릴게요. 예, 보는 사람 생각도 해주셔야죠. 역캠인지 뭐예요? 그 주제가 뭡니까 당신? 예? 당신 주제가 뭐예요 대체? 옆캠이에요, 역캠이에요? 무말랭이 뭐야? 난 몰라 나. 그래서 제가 노래 하나 먼저 부르겠습니다. <clears throat> 한번 부르고 싶었어요 지금. 노래 한번 하고 싶었어요. 제가 지금 랍스타 먹고 지금 기운이 좀 나거든요. 한번 불러보고 싶었습니다. <clears throat> 사실은 고민했었어. 네가 떠날까봐 내 맘은 불안했었어. 내 나름대로 나만이 생각했어. 네가 날 외면할까봐 내게 부담 가질까봐 난 두려웠었나봐.
이게 바로 랍스타 창법입니다.
같이. 난 내게 부족하지만 참 많이 부족하지만 세상을 다 뒤져도 나 같은 남자 없다는 걸 아니. 조금은 어색하지만 많이 부족하겠지만 시간이 흐른 뒤에 날 바라보면서 웃을 거야. 저 1절만 할게요. 1절만. 1절만 하겠습니다. 네, 1절만 하고 닭가 하나 부탁드릴게요. 이 공짜로 할 수는 없으니까. 네, 1절 매너하고 너무 감사해서 한번 들러봤어요. 네, 들러봤고 아무튼 마이크 넘겨드릴 테니까 3, 2 하면은 마이크 소리 줄여주시면 돼요. 고맙습니다. 들어주셔서.
소리 톤 하면은 마이크 소리 줄여주시면 돼요. 고맙습니다. 들어주셔서.
네. 자, 잠깐만요. 자, 그러면, 아우, 나 뭐 해야 되냐? 잠깐만. 노래를 너무 잘 불러주셨는데?
고맙습니다. 들어주셔서. 마이크를 끄라고요, 소리를. 이 양반아.
아우, 나 뭐 해야 되냐? 잠깐만. 노래를 너무 잘 불러주셨는데?
자, 마이크 소리. 내 방송 소리를 줄여주세요. 음소거. 내 방송 소리. 마이크 소리. 내 방송 소리를 줄여주세요. 음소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방송 소리를 껐습니다. 방금 껐어요.
그렇지. <clears throat>
어딜 가니 나랑 같이 춤을 추자. 비둘기야 어딜 가니 나랑 같이 술 마시자. 비둘기야.
아, 장난치나, 진짜, 이씨. 자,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방송 봐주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이 기분에 더 이상 못하겠네요. 이 여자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죠. 요번 주까지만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일찍 제가 가더라도. 아무튼 오늘 하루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좋은 꿈 꾸시고요. 출근하시는 분들 출근 화이팅 하시고요. 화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하신 분들, 팬가입 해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후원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들.